저분은 안다.
저는 근데 반대로 영숙님의 마음을 또 확인할 수 있는 기회여서 뭐 그게 저가 저를 좋다 뭐 그렇게 표현한 거 직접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6명 중에 한 명 골라주신 거니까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제가 못단 게 더 좋게 작용했다고 봐요. 아까 혹시 봤던 주소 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네.
이거를 주소 지금 말씀드리면 되나요?
천천히 하세요. 네. 제가 보고 갈게요. 승원, 아, 방포 1.
네, 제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아, 네.
이렇게 멀어?
아니, 괜찮아요.
아니, 잠시만.
아, 너무 멀어요?
아니, 괜찮, 우선
가보죠.
게장을 먹으러 갔는데 제가 약간 막 코스를 정하거나 이런 걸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게장을 먹으러 가는 건 좋았는데 너무 멀은 것을 제가 링크를 보내드린 거죠. <laughs> 1시간 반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원래 여기 와서 약간 드라이브 하고 싶다 이랬거든요. 근데 뭔가 거의 웬만한 데는 다 약간 1시간 이렇게 걸리니까 아주 <laughs>
드라이브 많이 하셨네요. 말을, 아, 근데 이런 데보다는 좀 해안가 이렇게 하면 더 느낌이 많이 나긴 한데, 이렇게 노을 보면서.
좋긴 한데 이것도 괜찮아요.
예, 예.
재밌어요.
이것도 뭐 많이 볼 풍경은 아니니까 신기하죠.
맞아요. 음,
그거 궁금했어요. 지금 일하시는 거 막 뭐 리사이클링 뭐 이런 거 관련됐다 했잖아요.
어떤 거요? 네네. 네네네.
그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예전에, 그러니까, 제가 원래 영화 애니메이션 전공이거든요.
네. 네네네.
이제 그거를, 영화 애니메이션 전공은 졸업을 할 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돼요. 한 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 만드는 과정에서 막 힘들잖아요.
음, 네.
막 그림도 엄청 많이 그려야 되고, 뭐 그것도 편집도 해야 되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컴퓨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
네. 네.
하기 싫은 거야. <laughs> 아, 이건 안 해야 되는 운명인가? 뭐 이래가지고.
음,
근데 다른 거 전공 그 이제 졸업할 수 있는 모든 조건 다 맞췄거든요. 그 영상만 내면 되는 거였어요.
네네네.
근데 그거를 그냥 아예 안 해, 안 내고 이제 좀 약간 코스모스 졸업을
음, 음,
준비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좀 중간 텅 비니까 약간 뭐 알바를 하든지 뭔가 일을 좀 할까 생각하던 중에 아는 뭐라 해야 되지?
네.
오빠?
네.
아는 분이 이제 스타트업 뭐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도와주러 그게 서울에 올라왔었거든요.
아, 음,
근데 그 일이 양말 브랜드 회사였어요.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이런저런 뭐 디자인 업무 좀 도와드리다가 근데 약간 재미로 약간 거기서 프로젝트?
네.
이제 거기서도 양말 촬영하고 뭐 쉬는 게 아니라 그 약간 마네킹 같은 거 씌우고 이러면 그래도 형태가 좀 망가지거든요.
음, 네.
팔 수는 없는 형태가 되니까 그걸로 이제 인형 같은 걸 만들어 보자 뭐 이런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그거를 저한테 시켰는데 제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한 거예요.
네네네. 음, 네.
막 일 끝나고 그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음.
막 밤새 늦게까지. 그러다가
아, 그래서 거기에 그거 뭔가 발견을 하신 거구나. 네.
에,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어요?
저는 한 1년 좀 안 됐어요.
아, 진짜?
네.
그래도 1년이나 텀이, 아, 근데 코로나 이후로 사람 만나기가 힘드니까 다,
네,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이번 달 말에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 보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가 10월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나와야 되나? 이러면서. 근데 뭐 저한테는 이게 더 중요한 가치였기 때문에 나왔죠.
어, 아, 진짜 착실하시다. 일하면서 공부까지 하는 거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조금 어렵긴 하죠.
음,
일하고 나면 조금 기진맥진하니까.
음. 빨리 눕고 싶잖아요, 누워.
네. 아니, 근데 집에 오면 풀어져서 이걸 뭐가 하기가 어려워요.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아예 퇴근 안 하고 그냥 제 자리에서 공부하고 막 그랬어요.
아, 아, 뭔가 되게 현실적이지가 않아.
집에 오면 못할 걸 아니까.
<laughs> 어, 너무 그냥 답이야.
아, 그래요? 음.
이렇게 답지가 나왔어요, 지금. <laughs>
아니에요. 이제 막 만약에 막 이렇게 만나고 이제 서로 조금 더 알아갈 기회가 있다면 아이, 막 그때는 진짜 뭐 그런 줄 알았는데 아이 뭐 허당이었네 막 이럴 수도 있고 그래요.
음, 어,
사람은 진짜 또 다른 면이 있는 거니까.
그치, 그치.
다 왔을 것 같은데?
아, 거의 다요?
네, 아니에요?
1.9km 남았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미안해요, 제가 코스를 너무 길게 잡아가지고.
왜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아, 어떡하지?
저도 한 번쯤 이쪽으로 멀리 나와보고 싶기도 했어요. 어제 멀리 나갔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나가면은 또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
어, 어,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배고프죠? 빨리 가서 먹어야겠다, 우리.
아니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강아지야!
강아지예요? 진짜 강아지. 진짜 강아지네?
어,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얌전히 있냐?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저희,
네,
적어주세요.
네.
네.
주문 바로, 네, 저거, 2인.
주문 입주 예.
2인 세트 먹을게요.
네.
2인 세트로요?
네.
네네.
간장으로 양념으로요?
어떡하죠?
간장으로 먹을까요? 아니, 네, 간장으로.
간장네.
예, 간장으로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
네, 먼저 쓰세요. 저희 들어갈 때쯤 되면 다 와 있겠는데요?
빨리 먹고 가야 돼.
아니요. 아니, 뭐 그래봤자 8시에 출발할 거니까.
네.
이거 해드릴게요.
응? 아, 진짜요? 아, 이게,
됐죠. 이것만 떼면 돼요. 여기는 이제 숟가락으로 이렇게 파서 드시면 되는 거라서 이걸 하고 여기만 이제 이 게살도 맛있어요.
아, 어.
저는 해물탕 먹을 때 이걸 제일 좋아해요.
아, 진짜요?
어때요? 어때요?
맛있어요.
당연히. 오기 잘했다.
음,
네. 비주얼은 좀 그랬지만 맛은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맛 좀 음,
이런 비주얼이 나오니까 여길 피했구나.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네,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하니까.
응, 맛있어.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저 맛있게 먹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뭐,
저도요, 저도. 왜냐면 이게 둘이 중요한 거지 뭐 보여지는 모습이야. 물론 예쁘게 나가면 좋긴 하겠지만.
좀 뒤집을까요? 뭐,
네. <laughs> 이렇게.
그런 모습도 보기 좋았어요.
뭐를요?
먹는 방법을 이거 어떻게 먹냐면 이러면서 이거 숟가락 딱 잡고 이렇게 파서 먹어야 된다고 막 하시고 밥도 이렇게 <laughs> 비벼주시고 그렇다고 아니, 다른 분들이 게장은 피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제가 게장을 별로 먹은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가서 보니 왜 피하는지 알게 된 거죠. 뭐 난리가 난 거예요. 밥을 비벼 먹었더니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아 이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제가 이런 걸 진짜 경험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군대 막 그렇기도 하고 거기에서 막 전문직 자격증 공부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심심하니까 그런 것도 안 하면.
어, 어. 어. 심심하면 공부를 하다니 세상에나.
아니 운동도 하고 이것도 하는데 만약에 다 오픈이 되면 좀 게임 했겠죠.
음, 음, 음.
못하니까 그걸 못하는 걸 제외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뭘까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시간을 진짜 알차게 쓰시나 보네요.
조금 그런 편이긴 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러고 싶지 않아요.
음,
지금은 이제 좀 더 그냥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그냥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어요.
음, 음,
솔직히 그걸 위해서 열심히 산 것도 있고 그게
음,
그래야지 내가 어떤 사람이 좋아해도 그 사람이 나에게 이런 열심히 산 모습을 보고 마음을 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 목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그게 힘들죠. 공부하는 게 누가 즐겁겠어. 저는 뭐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음. 아, 네.
공부하는 거 즐겁지 않아요.
어,
전혀. 그냥 나중에 행복, 더 큰 행복을 위해서 내 지금 행복을 조금 계속 유보했던 거예요.
음, 어,
마시멜로 이야기처럼. 나중에 더 큰 행복을 위해서. 근데 그 더 큰 행복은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한 가정 꾸리고 행복하게 사는 거.
음,
지금은 이제 찾고 싶어요. 그 엄청 쌓였거든요. 그 마시멜로가.
음, 음,
지금은 그 행복을 이제는 조금씩 꺼내서 느끼면서 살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지원한 것도 있고.
대화에서 호감도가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우선은 정식님이 다른 분들한테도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괜찮은 분이다 이런 얘기가 들었었어가지고 그냥 그렇구나라고 넘겼다가 오히려 제가 직접 얘기를 해보니까 아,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셨구나 약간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음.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네, 또 올게요.
아, 왔어.
갔다. 그 강아지 왔다.
얘 지금 나한테 정 붙였어. 여기야. 응?
옷도 있고 귀엽네.
갈까? 음.
먹고 나가는 손님한테만 잘해요.
제대로 하네.
인형처럼 앉아있어서 몰랐는데.
아, 이러면 또 오게 되잖아. 아.
<laughs> 네, 오늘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올게요. 네.
우지 갈래?
안녕. 아.
이렇게까지 마중을 한다고?
<laughs>
<laughs> 이런다고?
아까랑 너무 다른데?
<laughs> 나 지금.
아까 그냥 인형이었는데?
<laughs>
아, 되게 그리울 것 같다. 뭔가 <laughs> 아니 나중에 되돌아보면 뭔가 되게 애틋할 것 같은 애틋한 기억일 것 같아요.
그쵸.
네. 와, 근데 이렇게 또 돌아보니까 오늘도 거의 다 갔잖아요.
그니까.
진짜 내일밖에 안 남았네. 시간 이렇게 하니까 되게 빨리 간 것 같아요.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처음에 하루 이틀째는 예, 시간 진짜 되게 뭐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 이틀째야 이랬는데 막상 이제 후반 되니까 야, 이제 곧 금방 집에 가겠네 이러는 거.
이틀이 진짜 길게 느껴졌어요. 어, 어, 음, 그냥 갔어. 그니까요. 아, 진짜 이제 좀 약간 아쉬워질라네.
아쉬울 것 같아요. 진짜 아쉬울 것 같아요, 진짜.
어, 어.
약 400m 앞 시속 30km 구간입니다.
아, 멀리 가니까 이게 안 좋네.
응?
<laughs> 멀리 가서 안 좋은 점이 또 있네. 이게 때문에.
아,
네, 이게 서로 또 멀미가 만약에 왔을 때 이 견디는 시간이 좀 기네.
길다. 길다, 길어. 이게 다 제 잘못입니다.
아, 웃기다, 웃기다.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좀 서로 좀 힘들었게 되면 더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내가 내 차에서 멀미라다니 이러면서.
제가 만든 상황입니다.
아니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5km밖에 안 남았다, 이제.
딱 가서 딱 물 한 잔 딱 마시고 좀만 딱 누워있으면, 응.
맞아, 맞아, 맞아. 딱 누워서 좀 누워있으면 될 거예요, 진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냥 행복했다? 그 정도? 네. 뭐 그 이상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되게 같이 있어서 행복했고, 날 선택해줘서 행복했고.
'Cause I'm always heading your way.